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부산광역시 동래구 아파트 중에 최근 실거래 가격 기준 가장 낮은 가격 아파트 10곳 소개드립니다. 2017년 이후 최저가와 현재 매물 기준 전세가율도 넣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장 낮은 가격 아파트 12, 동래구 온천동 이편한 세상 동래 아시아드 아파트입니다. 총 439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20년 6월 26일입니다. 전용 84제곱으로 2023년 4월 14층이 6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네이버 매물 기준 전세가율은 47%입니다. 현재 동일 타입 매매 호가 평균 7억 4천만 원은 최근 6년 내 최저가 4억 2,290만 원에서 약 75% 높은 상태입니다. 가장 낮은 가격 아파트 9위 동래구 남민동 포레나 동래 아파트입니다. 총 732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19년 2월 26일입니다. 전용 84제곱으로 2023년 4월 18층이 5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네이버 매물 기준 전세가율은 51%입니다. 현재 동일 타입 매매 호가 평균 7억 원은 최근 6년 내 최저가 4억 2천만 원에서 약 67% 높은 상태입니다. 가장 낮은 가격 아파트 8위 동래구 명륜동 동래 센트럴파크 하이츠 2차 아파트입니다. 총 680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10년 12월 31일입니다. 전용 84제곱으로 2023년 4월 16층이 5억 7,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네이버 매물 기준 전세가율은 48%입니다. 현재 동일 타입 매매 호가 평균 6억 4천만 원은 최근 6년 내 최저가 4억 500만 원에서 약 58% 높은 상태입니다. 가장 낮은 가격 아파트 7위 동래구 명륜동 명륜 2차 아이파크 1단지 아파트입니다. 총 1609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15년 11월 30일입니다. 전용 84제곱으로 2023년 4월 7층이 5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네이버 매물 기준 전세가율은 45%입니다. 현재 동일 타입 매매 호가 평균 7억 1천만 원은 최근 6년 내 최저가 4억 5천만 원에서 약 58% 높은 상태입니다. 가장 낮은 가격 아파트 6위 동래구 명장동 이편한 세상 동래명장 1단지 아파트입니다. 총 1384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19년 8월 5일입니다. 전용 84제곱으로 2023년 3월 15층이 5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네이버 매물 기준 전세가율은 53%입니다.
현재 동일 타입 매매 호가 평균 6억 6천만 원은 최근 6년 내 최저가 2억 9,500만 원에서 약 124% 높은 상태입니다. 가장 낮은 가격 아파트 5위 동래구 온천동 온천 3정 그린코아 더베스트 아파트입니다. 총 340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19년 8월 28일입니다. 전용 84제곱으로 2023년 4월 26층이 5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네이버 매물 기준 전세가율은 61%입니다. 현재 동일 타입 매매 호가 평균 5억 6천만 원은 최근 6년 내 최저가 3억 9,030만 원에서 약 43% 높은 상태입니다. 가장 낮은 가격 아파트 4위 동래구 온천동 동래 SK뷰 1차 아파트입니다. 총 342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06년 1월 20일입니다. 전용 84제곱으로 2023년 4월 2층이 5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네이버 매물 기준 전세가율은 44%입니다. 현재 동일 타입 매매 호가 평균 6억 4천만 원은 최근 6년 내 최저가 4억 4,500만 원에서 약 44% 높은 상태입니다. 가장 낮은 가격 아파트 3위 동래구 온천동 동래 삼정 그린코아 포레스트 아파트입니다. 총 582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18년 4월 27일입니다. 전용 84제곱으로 2023년 4월 4층이 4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네이버 매물 기준 전세가율은 55%입니다. 현재 동일 타입 매매 호가 평균 4억 9천만 원은 최근 6년 내 최저가 3억 3,900만 원에서 약 45% 높은 상태입니다. 가장 낮은 가격 아파트 2위 동래구 명장동 동래 동일 스위트 아파트입니다. 총 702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18년 2월 2일입니다. 전용 84제곱으로 2023년 4월 6층이 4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네이버 매물 기준 전세가율은 55%입니다. 현재 동일 타입 매매 호가 평균 5억 3천만 원은 최근 6년 내 최저가 3억 5천만 원에서 약 51% 높은 상태입니다. 가장 낮은 가격 아파트 1위 동래구 사직동 사직 상영예가 2차 아파트입니다. 총 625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10년 11월 22일입니다. 전용 84제곱으로 2023년 3월 4층이 3억 9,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네이버 매물 기준 전세가율은 50%입니다. 현재 동일 타입 매매 호가 평균 4억 8천만 원은 최근 6년 내 최저가 3억 3천만 원에서 약 45% 높은 상태입니다.